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에 새로 오픈한 신규 아파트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오픈 기념으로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설치해드리는 현장입니다. 인근에는 부천 IC가 인접해 있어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넓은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이곳은 한계동 11층 건물에 총 29세대이고 주차는 자주식 주차가 100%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3개 화장실 2개 드레스룸 타입이고요. 주방 펜트리룸과 통베란다가 2개나 있어서 집 많으신 분들이 좋아하실 구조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 걱정 말고 연락해, 전부 찾아줄게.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 빌라부터 OP 아파트도 가능해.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 Oh. 싸고 좋은 집백이든 골라드릴게요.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 Oh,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